1대1.
자, 다시 보자.
아, 다리 좋았는데.
<laughs> 뺑가리, 뺑가리 저그,
아, 그거 완벽했는데, 아.
딱, 너랑 딱 위치 딱 좋았고.
어.
기범이 프로토스. 그 다음에 재훈이, 저그, 재경이 테란이네? 오늘 테란 맛집인데. <laughs>
저거 테란이라고 알려주는 거야?
왜?
어?
그러게.
이런, 이런. 아, 미안, 미안.
재경이 좋은 놈이야. 아니, 이경이 좋은 놈이야.
야, 마이크를 안 껐다, 야. <laughs> 쏘리. 마이크 이제 끈다.
아, 맛집이라고 다 들었어.
테란 좋지 뭐.
자, 뺑가리는,
다 알았으면 정찰 안 가도 되잖아.
그래. 몇 시 몇 시랬지?
시간은 내가 못 들었다, 야.
몇 시랑 몇 시까지는 얘기를 안 했어.
<laughs>
최소한의 그래도 양심은 있네, 조인형이가.
기범이 물량 좋은데. 기범이는 3게이트.
저그
저그,
기범이 3게이트. 재훈이는 2해처리, 병호도 2해처리. 똑같아. 아까랑 똑같네? 3배럭. 오, 마주쳤어, 그냥.
테란.
자, overlord 잡으러 왔는데, 이거 overlord 잡힐 것 같은데? Overlord, 야, 어떻게 알고 왔지? 야, 딱 걸렸어. 와, 딱 걸렸어, 딱 걸렸어, overlord. 뺑가리 overlord 잡히네.
아, 나 봤어? 나 테란도 여기 왜 있어?
<laughs>
너 이 새끼, 너 여기 왜 있어?
이게 overlord 오는 거 보고 갔지.
아, 씨. 대단하구만.
아, 재경이가 수비가 좋네. 서플 하나 깨지고 zealot 또 왔어. 이건 종족이 좋아서. 아, 이거 벙커 하나 더 짓는다. 야, 정확한 탁월한 선택이야. 근데 가네. 재훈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4hatchery, 6hatchery, 하나, 둘. 6hatchery. 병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6hatchery. 병호가 뭔가 좀 느꼈네, 이제. 저거가 좀 뭔가 hatchery 느리는 거 보니까 달라졌어. 일단은 기범이는 코어 올라갔고, 가스 하나 깨고 있고, 더블. 자, 3바락, 아카데미. 그 다음에 메카닉으로 넘어가는 가스, 투가스. 자, 이제 나온다. 4분 30초. 4분 30초에 marine medic. stim 업그레이드 타이밍에 딱 나오는 거지. Larva가 너무 놀고 있어. 아, 돈이 없구나. 아, hatchery보다는 larva에 드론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Overlord가 막혔나? Overlord 안 막혔는데? 지금이야, 빨리, 빨리. 돈 400, 300이잖아. 1군 다 뽑아, 1군 다 찍어. 1군 다 찍으란 말이야. 오, 3네. 3네. 자, 히드라덴 올라갔고, 병원은 히드라덴 하나 올라가. 아, 잘못 지었어. 돌아간다. 아, hatchery를 여기다 지었어야 되는데. 이러면 자원을 효율적으로 못 캐지.
스캔 있어? 스캔 아직 없지. 파이어뱃. Zealot, zealot 거의 두 부대쯤 될 것 같은데? 발업 타이밍에 나가나?
뭐,
병호가 나와야 돼. 병호가 나와서 센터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zealot이 어디든 가야 돼.
아침
집안에만 있으면 안 돼, 병호야. 재훈이는 이제 히드라 터지고, 업그레이드 들어갔고, 센터, 그렇지. 기범이 센터. 그렇지. 같이 쳐야 돼. 바로 타이밍 좋았어. 너무 좋았어. 야, 근데 안, 오라고 했는데 안 와. <laughs> 병호. 야, 병호야. 와, 이제 나온다, 병호. 일단, hatchery. 오, 다크 나왔어. 좋았어. 이제 테란 가면 돼. 오, 야, 이거 모른다, 모른다. 테란 가면 돼. 그래. 히드라 다 같이. 같이 테란으로. 같이 테란 가. 다크만 가면 안 돼. Overlord가 있어. Vessel도 나왔다. 야, 이거 다 들어. 다 같이 테란 가야 돼. 아, 시간 주면 안 돼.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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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계속 와, 계속 와. 뭐야. 히드라 안 찍었네? 이거. 다 같이 와야 돼, 다 같이. 그래, 다크는 좀 늦게. 그렇지. 이거 와야 돼. 에이, 도와주러 간다. 아, 드론 놀고, larva도 놀고, 히드라는 안 오고, 여기 컨트롤 할 게 뭐 있다고 여기 보고 있어. 여기 그냥 어택 땅 찍어놓고, 여길 봐야지. 이미 보낸 거 신경 써서 하나씩 컨트롤 하는 것보다, 보내는 거 보내놓고 자기 거 그 병력 찍는 게 훨씬 나아. 어차피 컨트롤 할 것도 없거든. 어택 땅 찍어놓고 병력 뽑는 게 훨씬 나아. 초보들은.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lurker 나온다. Overlord 와이드 overlord. Overlord 속업 안 됐겠지? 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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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거 nexus, 아, hatchery, hatchery. Hatchery 깨, hatchery. Hatchery 깨. Hatchery 깨, 그렇지. Hatchery 깨. Hatchery 깨진다. 900, 800, 700, 600. Hatchery 깨진다. 진짜 깨진다. 400, 3, 2, 1. 깨졌다. 오, 대박. 그리고 여기도 계속 와야 돼. 계속 와야 돼. 기범이가 병력은 잘 뽑는데 안 보내네, 잘. 잘 안 보내. 여기 히드라 계속 찍어서 계속 보내면 지금 밀리겠는데? 히드라 보내. Overlord. 야, 2% 아쉽다. 2% 아쉬워. 그렇지, 간다, 간다. 히드라 다 보내, 다 보내. 다 보내. 이제 lurker도 온단 말이야. Overlord 같이 가야 돼. 옵저버를 만들든가. Observer도 안 가네? Dragoon 갇혔어. <laughs> 아, 안타깝다. 이거 깨도 못 나올 것 같은데? 방향을 zealot으로 바꿨다. 적으로. 그러면 미리 sunken, 그치. Sunken 박아놓은 거. 그리고 mutal로 바꿨다. 오, mutal로 바꿨어? Larva 남잖아. Larva. 돈도 4천이 남아.
일단 비벼. Overlord 왔다. Overlord 필요해. 일단 기다려.
야야야야야야. 이거 빨리. Lurker 수비하러 왔구나. 그렇지. 다 보내. 1, 1업. 뭐. mutal은, 그렇지. 다 찍으란 말이야. Hatchery 이렇게 hatchery 많은 건 좋아. 근데 찍으란 말이야, larva를. 오, 이번은 괜찮아, 병호. 이번은 괜찮아. 여기 뚝배기 날라가서 지금 몰라, 몰라. 어우, 흥미진진한데 지금? 이번 판은 기범이네가 이길 것 같아. 6대4로 기울었어 지금. 여기 지금 overlord만 같이 오면? Overlord 언제 오나? 오고 아니, 뭐야, 또 보네? Overlord 여기 오고 있다. 여기 오고, dragoon은 나왔나? Dragoon 여기 나왔네? Dark. Hydra가 도와주러 왔다.
Overlord. 이제 테란 들어가면, 테란 수비 될 것 같은데? 잘 막아놨네. 차라리 저그를 가. 어디든 지금 한 곳 집중해서 밀면 밀린다. 어디든지. 저그도 지금 저그 밀면 밀리고 테란도 밀릴 것 같은데. 배치가 좀 까다로워서 그렇지.
자, 로마.
그래. 가자 그래놓고 왜 안 가?
나는 준비가 됐다.
준비가 됐다.
가자 그래놓고 왜 안 가는 거야? <laughs> 라바 누구 그 여기 히드라 봐. 아, 가스가 좀 모자라네. 가스를 더 지어. 가스에 지금 가스 캐는 드론이 별로 없어. 그래, 가자 그랬으면 가야지. 야, 이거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그래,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이거 lurker 죽으면? 죽었다. 안으로 쑥 들어와야 돼. 쑥 들어와서. 그렇지. 오, lurker. 야야야, 뮤탈, 뮤탈 여기 갈 데가 아니야. 뮤탈. 뚝배기 깨야지. 아, 뮤탈 다 죽네. 아, 이 비싼 뮤탈 다 죽네. 일꾼을 또 찍는다고 여기서? 야, 일꾼 되게 많을 텐데. 히드라. 아, 이 히드라. 오, 다크. 자, 포타. 아, 내 수비 도와주러 왔어. 아, 진짜 2% 아깝다. 2% 아쉬워. 밀 수 있었는데. Overlord도 죽네. 계속 찍어, 계속 찍으란 말이야. 이거 일꾼 빨리 가스 캐, 가스. 가스 한 마리도, 한 마리? 그리고 이게 너무 멀잖아. hatchery를 여기다 지으란 말이야. 여기서 캐든가. <laughs> 요 히드라. 와, 기범이가 3넥 한 효과가 일꾼이 많아야 되는데. 자, templar까지 나왔고.
좋아. 체력 하나. 오, drop이다. Drop이다. 태웠을 때 어딜 딱 치면은, 운 좋게 치면, 태웠을 때 차라리 저거를 치면 좋은데, 일로 들어가겠지? Drop을. 에, 아? 5시. 5시 간다, 다시 go. 빨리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오히려 역으로 당해. 지금 여기 포토도 없어. 이거 여기 drop 여기를 들어가도 먹히고 여기를 들어가도 먹혀. 간다. Drop. 폭드. 폭드가 수비를 해줄 것인가 공격을 갈 것인가. 수비를 해줄 것 같네. 또 끈적한 정이 있으니까 이거 수비해주겠지? 야, 이거 막혔다. 그래도 이거 공격 가는 바람에 이제 한 군데 안 털린 거야.
어,
오, 잠깐만. 야, 이거 team kill, team kill. <laughs> 내 거야, 미안. Team kill. 네, team kill, team kill. Overlord 죽는다. 야, 대박. 오, 다 죽었어. <laughs> 내려. 내리라고. 내리라고. 야, 이거 overlord, 이거 빈상 overlord인데? 와. 오, 그래도 밀리나? 야, 아깝다. 다 왔으면은 미는 건데. 일꾼 빼는 거 봐, 기범이. 아, 이거는 막히겠다. GG. <laughs> 아, 깜짝 놀랐다. 야, 재경이가 그 실수 안 했으면 이거 막히는 건데.
이거지.
재훈이 나갔는데?
어, 지지 때려.
아, 우리 테란의 재훈인가?
에,
어, 몰라.
아, 역시.
아,
기범이야, 나 커피라면 질 수가 없지.
아, 글쎄, 아, 질 수가 없지.
아, 질 수가 없지.
야, 대박.
당연하지.
야, 이번엔 재경이가 팀킬했어.
아, 너무 힘들었다. 야, 난 여기까지다.
아, 즐거운 경기였다.
힘이 다 빠진다.
아, 아.
역시 마지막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
<laughs> 그래, 얘들아, 즐거웠어.
아, 딱 드롭을 딱 준비를 딱 해가지고 3만 마리가 대기 중이었는데.
아, 야, 재경이 팀킬 깜짝 놀랐어.
아, 결국 다
안 돼. 막판에, 막판에 안 돼. <laughs> 내일 쉬는데 막판에 빨리.
<laughs> 2대2 막판 하자고?
나는 뭐 괜찮지만 뭐 괜찮겠어?
그래, 그래, 막판 하자, 그럼.
어, 해, 해. 막판에.